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셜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간단, 초간단 액체 괴물 만드는 법을 가르쳐드릴 거예요. 먼저 통, 서클 통이랑 어, 아무거나 물풀은 아무거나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물풀이랑 shaving foam, 그 다음에 젤개만 필요합니다. 그리고 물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물풀 있죠? 물풀을 여기다 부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물풀을 넣은 다음에 shaving foam을 넣을게요. 네, 그 다음에 섞어줄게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초점이 왜 안 잡히지? 네, 이렇게 잘 섞은 다음에 이제 이 젤개를 여기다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 그냥 이렇게 막 섞다 보면 이게 흡수를 해서 만들어진답니다. 처, 처음에는 망한 것 같은데 계속 젓다 보면 괜찮아집니다. 그리고 중간에 만져보고 아직이면 계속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물을 좀 넣어줄게요. 계속 섞어줄게요. 이게 물풀이랑 shaving foam만 해서 계속 섞다 보면 이게 딱딱해져요. 해본 결과. <laughs> 그래서 딱딱한 거 버렸고요. 해볼, 계속 그렇게 저어주시면 된답니다. 팔 떨어지게. 네, 이제 이렇게 섞다 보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이때도 약간 좀 끊어져요, 이렇게. 어? 이렇게 끊어집니다, 여러분. 근데 이거, 아니요. 이게 만졌을 때도 좀 딱딱해요, 처음에. 그러니까 중간에 게, 계속 물을 넣어주고, 넣어주면서 업그레이드를 시킬게요. 네, 이제 섞었는데 이래도 이렇게 끊어져요, 이렇게. 단면으로. 이렇게 단면으로 끊어, 끊어지는 거 싫은 분들은 물에 한 세네 번 섞어주면 됩니다. 두 번 섞었을 때 이렇게 돼요. 근데 빨리 탁 하시는 분들 이렇게 끊어집니다. 그냥 이렇게 만약에 빨리 해서 이렇게 늘어나게 하실 거면 좀 많이, 물을 많이 추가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이제 세 번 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. 빨리. 네, 아까 인직이었고요.
이렇게 감상 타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